안녕하세요. 예술을 사랑하는 남자, 예술 작품을 너무 소유하고 싶지만 소유욕만 강한 남자 배우 정의갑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프라노 안젤라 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 프로그램의 이름이 정의갑과 함께하는 미술 이야기라는 프로그램인데 오늘 우리 처음 뵙죠, 안젤라야.
미술 이야기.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그죠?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
진짜 처음 뵙겠습니다. 예.
네.
어, 제가 듣기로는 우리 안젤라 양 어, 성악하시는 성악가시잖아요.
<laughs> 네, 원래 오페라 가수입니다.
와, 그 프로필 보니까 엄청나시던데요.
아, 아니에요.
우리나라 굴지의 그 엄청난 대학에서 공부를 마치시고 또 독일의 그 명문 대학에서 예, 음악을 전공하고 오셨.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독일하고 이태리.
그럼 잠깐 한번 한 곡 하고 들어갈까요?
아, 한국이요? <laughs> 아, 두 곡 하고 싶은데요.
<laughs> 어, 여- 좋아요, 좋아요.
<laughs>
여러분들, 예, 저희 프로그램은요, 이렇게 아, 자유롭고 아, 재미있는 그런 미술 이야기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저희가 만들고 싶어서 정의갑과 함께하는 미술 이야기라는 프로그램을 좀 만들고 있거든요. 어, 딱딱한 그런 그림 얘기보다는 보다 여러 작가님들을 모셔놓고 그분들의 어떤 삶 속에서 그림이 차지하는 어떤 이야기들, 또 그리고 어, 미술 사랑하는 분들에게 어떻게 잘 전달될 수 있는지 아주 편안한 그런 컨텐츠로 자리 잡기를 희망하고요. 오늘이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세 분의 우리 어, 정말 만나뵙기 어려운 작가님들을 모셨는데 한 분 한 분 인사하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시간에 첫 장을 열어줄 우리 송윤선 작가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서양화 비구상 화가 송윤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
반갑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 정유경 선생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꿈꾸는 잉어를 환상적인 세계로 표현하는 정유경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저, 아유, 벌써 인사하시려고요. 아, 제가 소개하면 아세요. 아, 자, 인사해 주세요.
편하게.
예.
서양화가 장문자입니다.
우!
저는 우편함을 컨셉으로 그림을 그리는 서양화가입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저 죄송한데 연습하고 오셨죠?
네.
네. 멘트 연습.
예, 연습한 대로 하지 마세요.
연습하고 왔어요.
아니, 근데 아니 대사하듯이 하시잖아요.
편하게, 편하게.
평소 그냥 친구들한테 예, 수다 떨고 예, 그냥 재밌는 이야기하는 차 한잔 마시면서 그런 어떤 아, 놀이방 같은 그런 카페 같은 그런 저희 프로그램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맞아. 오늘이 날이지 않나요? 사실 미술 작품을 보기만 하면은 저희랑 또 다르게 누구를 대할 일이 없잖아요.
음, 그렇죠.
사람으로서 그림 작품만 이제 작가님들을 표현해 주시니까 오늘이 그 날입니다.
맞습니다. 음.
입을 <laughs> 여셔가지고 <laughs> 하고 싶은 말씀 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정의갑과 함께하는, 아, 제 이름인데도 발음이 잘 안 돼요 이게.
<laughs> 정의갑.
정의갑과 함, 예, 정 한번 해주세요.
<laughs> 정의갑과 함께하는 미술 이야기.
어우, 역시 서, 아, 성악가 하셔가지고 발음이 좋으시네요.
<laughs>
정의갑과 함께하는 미술 이야기인데요. 예, 그런 컨텐츠를 만들고 싶어요. 음, 말씀 주신 것처럼 정말로 편안하고 소담한 이런 어, 재밌는 공간, 그런 컨텐츠로 만들 겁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아까 우리 처음 소개드린 우리 송윤선 작가님, 아까 언뜻 그 비구상이라는 말씀을 좀 주셨잖아요.
송윤선 작가.
네.
저 같은 그 미술만 사랑하고, 예, 미술 시간에 졸았던 친구들은 <laughs> 잘 모르는데 비구상에 대해서 우리, 어, 관객들에게, 우리 또 시청자들에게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작가 설명.
예.
네.
비구상은 그 구상이 아닌, 그러니까 그 형태 없이 그
음.
음.
색으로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그 색, 색으로서 어, 그 뭐랄까.
우시는 건 아니죠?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아니, 평소에 이런 자리를 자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아유, 잘하고 계세요. 예. 맞아요. 그래서 이 자리가, 그래서 있는 거잖아요.
어색하셔가지고.
저희 자리가.
맞아요. 자주 나오세요. 자주 그림을 들고.
여러분들 앞으로 엄청난 작가님들이 계속 오시는데요.
아.
그들의 작품만 여러분들은 보셨잖아요. 이제는 그들의 속내까지 정말 인간다운 그 모습을 저희들이 속속 낱낱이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예능입니다.
저희 컨셉이 뭐라, 예, 저희 컨셉이 뭐라고요? 백 퍼센트 예능이에요. 예, 미술은 요만큼, 예, 예능으로 갈 거니까 여러분들 아, 끝까지, 예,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laughs>
다시 한번 또 질문할까요? 비구상에 대해서?
비구상은 구상, 구상은 형태가 있고 다 표현을
음.
어.
해서 누구든지 다 알 수 있잖아요.
음.
아.
근데 비구상은 작가, 작가의 세계를 이제 그 관객들이 어, 들어가 보는 거죠.
추측.
이제 네. 그래서 그 그림 속에 어, 작가의 의도하고 생각을 이제 관객과 같이 나누는 그런
음.
작품들?
우!
예술 세계?
네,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런 거네요.
뭐, 뭔 얘기할지 모르겠.
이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laughs>
어떻게?
역시 그림이 쉬웠다. 그죠? 말이 어렵고.
어려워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림이셨다, 맞아요.
<laughs>
무슨 뭐 이런.
그래서 결론적으로 비구상과 구상은, 구상은 딱 보는 순간 직감적으로, 바로
네, 네,
음, 알 수 있고.
즉각적으로 어, 알 수 있고 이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 수 있고, 비구상은 이게 뭐지?
음, 음,
잘 모르겠다 정도라고 이렇게 설명들 하실 수 있, 있나요?
네, 네. 그래, 네.
음.
그래서 너무 모르겠다고
음.
음.
관객들이 하시길래 이제 이쪽에 이제 형태를 좀 보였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관람을 하니까 보이니까 비구상이 아 그냥 보이는 거 있잖아요.
아.
자기가 그 그림에서 느낄 수 있는 거가 이제 관, 관, 작가하고 관객하고 같이 어,
어. 네.
소통, 소통.
소통이지.
소통을 하기 때문에
네.
소통을 할 수 있기 위해서.
네, 네.
근데 그럼 여기서 갑자기 생각나는 질문인데요.
그래서 좀 쉽게 네, 방구상 네,
우리, 어, 송윤선 작가님이 처음에 이제 구상으로 시작하셨다고 말씀 주셨잖아요.
네.
구상할 때와 비구상을 했을 때, 어, 보, 뭔가 바라보시는 어떤 미술을 바라보시는 그런 어떤 관객 입장에서 선생님의 작품은 어느 쪽이 더 잘 팔려요?
음. 어, 구, 구상이 더 쉽게 저걸 하지만 근데 어, 비구상은 이제 나름대로 더 고통과 번뇌가 많이 들어가고요.
음. 아.
작, 작가가 여러 그러니까 다 그려놓고요.
음.
다시 뭉개는 작업을 해요.
음.
그러니까는 그림을 다 해놓고 나서 다시 덮어요.
어. <gasps>
오.
그래서 숨은 그림 찾기처럼 어, 제 작품은 어, 먼 데서 이렇게 보면 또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거가 있어가지고 어, 네 그래서 네
와. 오, 신기하다.
앞으로 나온다는 건 어떤 의미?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보여요.
느낌? 아, 시각적인,
네, 시각적으로요.
가까이와 멀리가,
시각적인,
네, 네.
어.
그래서 작품이 이제 그 현대백화점에서 할 때 멀리서 걸어오잖아요.
어.
그러면 어, 꽃그림이 있었는데 가까이 갔을 때는 점밖에 없는 거.
아, 멀리서 봤을 때는 꽃이었고,
그러니까 네, 근데 꽃, 네, 꽃이 있었는데 그래서 매직이라고도 어, 했어요.
어. 야. 맞아요.
아, 우리 예전에
매직아이,
그래서 네.
했던 그 매직아이 같은 막
매직아이. <laughs>
네.
시선이 흔들려가지고 보는 거.
그러니까 어, 꽃이 보고 들어왔는데 꽃은 없고 점만 있네요라고 해요. 그래서 다시 나가서 보면 있는 거에서 그 전에 작업을 꽃을 그려놓고 덮었기 때문에 이제 그게
어, 신기하다. 아. 오.
음.
음, 다시 보이는 거.
그러면 작품을 만드는 소요 시간도 훨씬 더
어.
네, 네.
길겠네요. 한번 그랬다가 다시 덮어야 되니까.
네, 아, 덮고 다시 또 거기에 메시지를 주고 이제 점과
어.
와.
점으로서 이렇게 오묘하게 번지는 그런 그런 것도 내야 되고 해서요. 그 이게 유화 캔버스에 번짐이 잘 안 나와요.
음.
그 색채가 아름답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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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게 종이냐라고 이제 물어봐요.
음.
이게 뭐 화선지냐 뭐 종이냐 하는데 제 작품은 이제 이게 천이잖아요. 천에서
음.
네, 천이네요.
음.
번짐이 잘 안 나와요. 그게. 그래서 그래서 조금 약간 어 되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어. 신기하다.
여러 번에 한 번에 한 게 아니고 여러 번에 네, 계속 올리고 자연적인 번짐으로서.
음. 아. 좋습니다.
네.
아, 좋아요.
아, 약간, 네.
드디어 이제 본물이 터졌어요. 이제 그래요, 선생님.
장난 아니시네.
선생님 작품, 그러니까요.
말씀 잘하시네.
예, 작품 세계를 들어오니까 그냥 확 말씀하실 게 많은데, 그러니까 그거 보지 마세요.
네.
나 요렇게 연습해서 이게 봐야지.
아,
아까 하니까 되게 안 되잖아요. 지금처럼 그냥 하시고 싶은 얘기 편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네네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우리, 어, 우리 송윤선 작가님의 그림 제가 지금 가리고 있었어요. 죄송해요. 저 못난 얼굴 좀 피워, 시켜, 어, 비켜드릴게요.
네, 네.
요 작품이에요. 네. 여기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이게 선생님 캔버스가 아니고
이게, 어,
네. 네, 캔버스죠.
천이라고요?
캔버스고, 어, 이거는 저기 제가 무지개 그런 그 느낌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해서, 어, 네, 좀 약간, 어, 환희, 그 다음에 뭐 행운 그런 느낌으로서 이제, 네.
어, 일곱 빛깔. 음, 너무
제목은 있나요, 얘는?
아니, 상념이에요.
예쁘다.
생, 네, 생각할 상,
상념.
어,
생각할념. 그러니까
음.
어,
제 의도하고 관객이 그림을 가져가는 분, 관객, 보시는 분이 주인공이세요.
어, 아, 아, 어, 생각하는 대로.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는 거가 이제 저거 되는 거예요. 저는 무지개로, 네, 보이는 거예요.
어, 아,
그럼 선생님은 이 작품을 만들 때 어떤 상념이 들으셨어요?
저는요, 조금 이거 만들면서, 어, 좀 좋은 일이 많았으면, 근데 앞으로
음.
아,
많은 일이 이제 행운이 왔으면, 그리고, 어, 여기에도 기를 좀 긍정적인 저걸 들여서
네.
음.
이 작품을 가져가는 분도 항상 이걸 봤을 때, 그러니까 좋았던 거, 행복했던 거, 또, 어, 그런 것이 이제 그 작, <laughs>
음,
보시는 분들에게
전달되게.
전달되길 바라는
예.
어,
마음으로 했습니다.
근데 그런 게 진짜 전달이 된대요.
네, 그래서
사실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예술가, 모든 미술가, 기타 여러 예술, 뭐 우리 안젤라 씨도 그렇고 저도 이제 연기 예술을 하고 있지만은 그 모든 예술가들이 추앙하고 바람하지 않는 게 보시는 분들이 다들 그 보는 순간, 예, 좋은 에너지와 좋은 생각들, 아니면 아주 작지만 무엇인가를 조금 변화시킬 수 있는 뭔가를, 어, 줄 수 있다는 그거에 대한 굉장히 큰 어떤, 어, 거룩함, 성스러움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 좋은 거. 음, 맞아. 네, 네.
어, 그런 면에서 다들, 어, 뭐 작가님들 대부분도 그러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을 뵙지는 않았지만 작품들이 가, 어, 귀 댁에 가서, 댁에 가서 보는 사람한테 많은, 어, 사랑을 받고 또 좋은 일들이 많기를 바라는 어떤 복을 주고 같은, 줄 것 같은 뭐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네. 맞아. 좋은 마음으로 작품을 만드셨을
네.
음.
거니까.
근데 얘는 그 꽃이 이게 변화되고 이런 애는 아닌가요?
아, 이제,
멀리 보고.
멀리 봤을 때?
어, 네, 그거는 또 이렇게 작품이 이제 큰 거로 해야지 걸어올 때 이제 이렇게, 네, 해서 이제 오십 호 이상 돼야지 저거 하고요.
아, 그렇구나.
요거는 이제, 네, 이십
아, 오십 보.
지금 이십 호 정도
호고, 네,
어, 이십
되는군요.
네.
보.
그래서 이 그림
아,
네.
보면 관객들이 어, 저 너무 어지럽고 아까처럼 말씀하신데
네.
어, 아닌데, 아닌데.
어지럽고 좀 그래요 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어, 죄송해요. 안 어지러워요.
어, 안
그냥, 예,
<laughs> 근데
어지럽네.
마음에 상처 남으신 거예요? 죄송합니다. 안 어지러워요.
네, 아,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그, 그 남녀를
여러분, 안 어지러워요.
음.
넣어가지고요.
음.
그 이제 무희이기도 하지만 이게 아주 가지, 가장 이렇게 아름다웠을 때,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춤을 출 때 제일 아름답잖아요.
음.
그래서 행복하고 할 때 그런 거를 염원을 담으면서 항상
아.
아.
그 우리가 그 젊음 있잖아요.
아.
이렇게 행복하게 춤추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이렇게 좀
네. 와.
어, 그래요? 예, 그, 그러면은 제가 한번 가서 직접 한번 작품 좀 볼게요.
왕관 쓰고 좀 약간 예, 네.
네.
죄송해요. 여러분들, 한번 선생님 말씀하신 거 춤출 때가 가장 아름답다고 말씀하셨던 춤추는데 혹시 자주 가시는지요?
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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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 아니요, 저 못해요. 저 못 춰요.
아, 춤추러 안 가세요?
여기서 이제 사생활도.
네, 그 여기 캔버스에 담았어요, 그거를.
아, 그게 보세요. 못 가, 그 못 가고 싶은 마음을 좀 절제하시면서 담으신 거예요?
네, 열정, 네, 거기, 네, 네.
열정으로서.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작품이죠.
네.
선생님 잠깐 나오셔도 돼요. 아, 우리. 아, 이, 아, 손잡고 있네요.
그래서 같이 손잡고, 이렇게, 네, 그래서
음.
어.
이제 태고 쪽에 걸치지, 않- 걸치지 않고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아담과 이브처럼. 네, 네, 그치, 네,
어.
아.
그치. 그러니까 처음에, 그러니까 처음 마음처럼 순수한 마음, 그런 마음처럼, 그러니까 그 뭐 옛날에는 뭐 저것밖에 안 했잖아요.
어.
머리에 치장밖에 안 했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몸, 옷 안 입고. 네, 그런
음.
네.
것처럼. 네.
갑자기 나쁜 상상이 좀,
원시시네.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좀 상상이 좀 되는데요.
<laughs> 그런 건 아니고, 네.
아, 예. 아,
어,
네, 네.
태고적 우리 아담과 이브처럼
순수해야 된다니까요.
네, 네.
모든 걸 원초적으로 아, 내려놓고.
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 어, 어, 처음 만났을 때, 그러니까는 뭐 현대인이 갖고 있는 그런 거 다 조건 다 떠나서 그냥 어, 너와 나 같이
아. 음.
오, 좋다,
순수한
그런, 네,
좋다.
그 마음 자체로 서로에
네, 네, 그, 네, 동시,
아, 좋다.
대해서 만난다.
네, 음, 그래서 이, 이 그림 보면서 우리
어.
음.
첫 마음 그런 것처럼 이게 항상 행복하자. 뭐 예뻐서 그런 것보다도요, 그냥 같이 이렇게, 이렇게 즐거운 모습이잖아요, 지금.
음.
음.
그리고 여기 보면 그 아름다움 저거 할 때 이렇게, 번, 이렇게 번짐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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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게 같이 이렇게 그 점과 점 사이에서 나오는 거걸랑요.
그런 걸랑요.
음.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 걸랑요.
죄송합니다. 네, 사투리 써서
<laughs> 역시
<laughs> 여기
죄송합니다.
배우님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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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씩 이렇게 좀 번짐들이 있어요. 색 번짐이. 네.
네, 그래서 인위적인 게 아니고 이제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다시 덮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나오는 그
아, 자연스러운,
음.
아름다운, 네, 네,
자연스러운 선생님도 음, 말씀하세요.
아, 근데 지, 아니, 질문이 이게 번짐
네.
네.
말씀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네모칸을 이게 뭘 대고 그린 것처럼 이렇게 자로잰 듯이 똑바른데 뭐가 있나요?
음, 그럼요. 네. 아, 네. 아, 네.
음.
네.
비법인가요?
네.
<laughs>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죠?
아, 그거 그 각, 그 화가님들의 그 개인적인 어떤 그
음, 아니요, 괜찮습니다. 음,
어.
비법들은 노출 안 하세요.
음, 네.
아,
네.
네.
그렇구나.
근데
그렇습니다.
네.
색이 어, 한 번에 저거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 번에 저거 하면서 색이 섞이면서 이제 나오는 그런 과정이걸랑요.
음, 그렇걸랑요.
그래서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렇걸랑요.
<laughs> 점점
알겠습니다.
사투리 사투리 써서
친구랑 대하듯이 아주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선생님.
네.
우리 저기 송윤선 작가님은 그렇걸랑요를 자주 쓰시는 작가님이세요, 여러분. 알았걸랑, 알았걸랑요.
<laughs> 송윤선 작가님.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아.
그럼 이 작품 좀 사랑이라는 좀 그런 어떤 테마를 좀 갖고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사랑의 염원, 그러니까 평, 그러니까
기쁨?
음,
영원함 그런 거. 네,
음,
영원함.
네.
영원함.
그래서
언뜻 보니까 이분이 여, 여성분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니면 이분이 여성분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좀
음, 음, 아
그것도
헷갈려요.
여기가 이제
보면서.
상상에 맡기는 거 아닌가?
앞쪽에 있는 분이 여성분.
아,
아.
네, 네, 네.
이분이요? 어, 이분이 이쪽이 머리인가요?
아니요, 머리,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좀 머리에다가 치장밖에 안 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옷을 안 하고 이제 머리에 이렇게 꽃 꽂고 이렇게 한 것처럼 이렇게 깃털 꽂고 뭐 그런 것처럼.
아, 이게, 이게,
네,
음.
이게 여기 약간 뭔가 이렇게 좀 나와 있군요.
네, 네, 거기, 네, 그거를 이제 제가 네, 상상해서 이제 한 거에서 아, 이거 태고의 아름다움, 인간의
그래서 어, 알겠습니다.
음.
가장 또 그 인체의 그거 아름다움 있잖아요. 이렇게 행복한 모습.
알겠습니다. 우리 저기 송윤선 작가님, 지금 그림 몇 년째 그리고 계셔요?
네. 저, 음,
계기, 뭐 이런 계기랄까? 그림을 좀 시작하게 된 어떤 뭐 이런 거 있을까요?
적, 적극적으로 어, 저게 하게 된 거는 사실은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옛날에 국민학교죠.
아, 저도 국민학교 세대예요.
네, 네, 네,
아, 저도.
예.
네.
<laughs>
그 조선일보사 그 신문사에서 어, 미술대가 열려가지고 이제
국민학교면 연습, 예, 연식이 좀 있습니다. 그, 오, 몇 학년 때, 몇 학년 때?
오.
그때 이 학년 때인 것 같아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설마, 설마
네, 그래서
오,
일 등?
어, 네, 그래서 나름대로 아 이제 그냥 열심히 그렸어요. 저희 생각하는 대로요. 그래서 그렸는데 메달을 받았어요.
어. <gasps>
금메달을 받아가지고 아니 그런 거 아니고 트로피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일 등인가요?
근데 메달이 그래도 되게 그러니까 굉장히 저거 한 건데요.
음.
메달은 한 십여 명한테 도, 동시에 수여하고 이런 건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근데 조선일보사라고 해가지고 줬는데 그 메달을 이렇게 목에 딱 걸어주니까 어 이렇게 너무 있잖아요.
<laughs> 음.
이제 아 꿈이 생긴 거 같은 그런
어, 해야겠다.
음.
기분. 그래서 아 나중에 그림을 열심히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도
어.
음.
천직이다.
들고요.
음.
그리고 이제 동생들 이렇게 했을 때 그림도 다 그려주고 열심히 그렸어요.
어.
그리고 근데 이제 나만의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어 아,
아. 구상도 어렵죠.
음.
근데 이제 사람이 또 그런 게 있어요. 자기 것만의 그런 예술 세계를 가고 싶어가지고 이제
아.
음.
그거를 한 게 현대 미술인 거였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고 또 대학원 가서 또 이제 현대 미술 것도 좀 연구하고 해서 제가 이제 나름대로 어 좀
음.
아, 그렇군요.
어, 멋지다.
<laughs> 열심히 했었는데
아니, 저희 딸이, 제
아.
네.
딸이 초등학교 딱 이 학년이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좀 그림을 조금 그려요.
음.
예.
음.
그러고 보면은 얼굴은 저랑 똑같이 생겼는데, 제, 저는 그림을 전혀, 정말 미술 시간이 정말 너무 싫을 정도로 싫었어요.
음.
너무 손재주가 없어서.
아. 그래도 연기 쪽으로 발달하신 거고.
모르겠어요. 그냥 잘생긴 거 하나로 연기 시작했는데요. <laughs> 안 웃으셨어?
<laughs>
아, 안 웃으신, 어, 선생님, 선생님 웃어주세요.
네.
아, 웃기려고 했는데 안 웃으시면 제가 빨개지잖아요, 얼굴이.
우리 화가 선생님들.
아, 선생님 할 얘기 자꾸 생각하고 계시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듣고 그냥 즐기세요.
<laughs> 편하게.
아, 어쨌든 근데 저희 초등학교 딸이 여섯 살 땐가 이렇게 어린이집 갔는데 그림을 그려왔는데, 오!
네.
굉장히 좀 동물농장을 그렸는데 한 스무 마리의 동물들이 나오는데 각각의 동물들이 정말 표정들이 다 너무 다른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오.
어? 이 녀석 봐라. 그림에 좀 소질이 있네 라고 해서 지금 열심히 그냥 뭐 뒷바라지는 아니고 어 그래요?
음.
맘대로 그려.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려. 이렇게 놔두고 있는데, 그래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초등학교 때부터 자기 자신이 무언가를 잘 해가지고 그걸 어, 느끼고 또 그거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성취감을 가진다는 게 보니까 아, 참 그런 일이 있으면 우리 딸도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내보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어. 음. 음, 맞아.
네.
그니까요. 아니, 저도 어렸을 때 그림 잘 그린다 소리를 듣긴 들었어요.
음. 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재능을 계속적으로 갈고 닦고 뭔가 펼쳐주지, 장을 펼쳐주지 않으면 사그러드는 거죠.
음. 음.
지금 일도 못 그리거든요. 막 무서워요.
네?
이걸 뭘 그리라 하면은 아, 난 무서워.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근데 그렇게 어렸을 때 잘 그리셨으면 지금이라도 그 내재된 어떤 욕망이나 있으면 그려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일단은 음악가로 좀 더 성장한 다음에 <laughs> 나중에 예.
아, 그렇죠. 음악가로 더 성장해서 그림 그리면 더 비싸.
그쵸.
아, 죄송해요. 아, 우리 저, 아, 작가님들이 좀 싫어할 수도 있어 이런 거는 사실은 그냥 막 그냥 월권을 해가지고 막 그림 그린다는 그런 것들도
예.
저
좀.
어.
그림을 사야 될 분들이 그림을 그려요.
어.
그래서
아, 이거 이거 결정적인데 나중에 이거 좀 이 주제로 좀 얘기 좀 해야
아. 진짜.
예.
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 그 취미반을 가르, 가르치면
결정적이다.
음.
네.
자기가 그 선생님의 그림을 사고 싶은데 비싸니까 자기가 거기 수업을 해서 그 그림을 모작하는 거예요.
음. 네. 어, 그려.
어.
<gasps>
그러면 그렇게 취미반들 어머니들이 참 많거든요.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우리 저기 지금 그 현 그 대한민국 미술계에 대해서 일정 부분 예 좀 논의되고 있는 얘기들 우리 장문자 선생님께서 잠깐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언제 한번 이렇게 또 어, 예 그거에 대해서 심도 있게는 하지 말고요.
엄청 많. 네. 그래서 그림이 더 안 팔려. 음, 그러니까 어떡해. 그거에 대해서 토크를 <laughs> 예능으로.
가볍게 심도 있게 하면은 많은 그 질타가 있을 수도 있고 예, 이게 양분될 수가 있어요.
어, 맞아. 예능으로 가야 되는데요.
예, 양분될 수가 있으니까 그 양분되는 것보다는 그냥 아 이런 얘기도 있고 저렇게도 생각한다 이 그런 어떤 예, 예, 저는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가볍게 한번 얘기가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거고요.
네. 음, 입장 차이가 있으니까, 그죠? 맞아요. 네. 네. 네, 네.
장부자 선생님 잠깐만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송 작가님 말씀 많이 하셨어요.
네.
다른 두 분이 지금 입에 지금 거미줄이 치고 어.
근데 근데 기억 하나도 못해요, 지금.
<laughs> 괜찮습니다. 카메라가 기억합니다.
제일 잘하신 거예요, 이게. 이게 제일 잘한 거예요.
<laughs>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무슨 말인지.
그거예요.
음, 자연스럽고 너무 잘하셨어.
선생님 그림 그리실 때 선생님 끝나고 나서 기억나세요?
아니요, 그냥 빠져있죠.
무아지,
네, 네,
어,
무아지경이라 그러잖아요. 저희 연기할 때도
네. 아, 네.
무아지경.
똑같거든요. 내가 이걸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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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라고 해서 그걸 시행하자, 실행에 옮기잖아요.
어, 음,
그건 좋은 연기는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가식이라 그거는 그죠? 네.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네, 날밤새, 날밤새요.
선생님 지금 너무 잘 그러니까요.
<gasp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무아지경에 빠지셔가지고 그쵸?
예, 예.
예술혼을 불태우면서 지금 그 말씀도 그렇게 하셨어요.
네. 어,
멋지다. 어,
잘하셨으니까요. 저 다른 선생님들 또 기다리시니까 우리 보시는 우리 시청자 또는 미술 사랑하시는 분들한테 꼭 뭐 해주고 싶은 말씀, 하시고 싶은 말씀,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저는 찾아가는 전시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역에 어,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어, 부산, 예, 그 다음에 뭐 어, 완도도 가고요.
음. 음.
멀리 가시네.
뭐 그리고 네, 또 지방에 이렇게 어, 찾아가면서 광주, 그래서 전시를 일 년에 한 번씩 기획하면서 전시를 그, 그곳에 계신 분들한테 제 작품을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오. 네.
그래서 보시면서 많이 힐링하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상념. 와, 말씀 너무 잘하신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오늘 뭐 비구상, 구상, 반구상에 대해서 너무 확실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저도 이렇게 말씀 들으면서 제 자신에 대해서 고민, 생각이 드는 게 처음에 이렇게 미술관이나 이렇게 그림을 접할 때 참 어려웠던 부분이 비구상 부분을 봤을 때 이게 뭐라는 거야? 라고 해가지고 선뜻 이렇게 안 다가가게, 예, 이게 궁금한 거보다는, 예, 이게 조금, 아, 뭐라는 거지?
음, 맞아. 궁금하고. 뭐지? 막 이런.
잘 모르겠다라고 정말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들을 주셔요.
맞아, 맞아. 음, 음.
근데 선생님 같은 말씀이 이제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피드백 받고 그러면 반구상 정도로 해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서로 관객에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어, 그림을 구상하시고 하고 계시다니까, 어, 정말 소통하는 어떤, 어, 미술가가 아니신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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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말씀 너무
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네, 뭐 말씀 충분히 잘하셨어요?
네.
상념에 대해서?
오늘 그림보다 말씀 잘하는 날로.
<laughs>
준비를 못 해가지고.
어, 아니, 준비를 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잘하셨어요.
이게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럼요, 선생님.
네. 네.
우리 저 상념 두 점을 이렇게 오늘 선보이신 우리 송윤선 작가님이시고요. 여러분들 지금은 비구상의 세계에서 아주 멋진 작품들 많이 하고 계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